안녕하세요. 복리복리입니다. 복리복리 해외선물 특 백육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지금 삼 대 지수가 오르고 있습니다. 음, 오늘은 그 나스닥 매수하기 좋은 날. 요, 요게 아침 열 시에 찍은 건데 보면은 에스앤피, 나스닥, 다우가 지금 다 오르고 있죠. 그리고 안전자산이라 할 수 있는 엔화, 골드 하락, 거의 뭐고 저게 다 갖춰준 거죠. 그리고 나스닥 상승률이 셋 중에 가장 높다. 이런 때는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매수해도 괜찮다. 물릴 확률이 적다. 상방 가능성이 높다. 지금 이때 열 시부터 지금 벌써 오십, 뭐 육, 장중 육십이까지 찍었죠. 육십이까지 찍었으니까. 그리고 오늘은 얼마까지 상승할 것인가? 그거는 뭐 신의 예측이니까 알 수 없죠. 다만, 아, 요 전 이렇게 이때도, 어, 이만큼 하락했는데 절반까지, 삼 분, 최소한 삼분의 일에서 절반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 그러니까 오늘도, 그러니까, 음, 금요일날 한 백삼십 정도, 금요일 날 이거 오늘 새벽에 백삼십 정도 하락했죠. 그러니까 한 육십오, 육십오 정도니까 지금 얼마입니까? 한 이십, 이십, 한 오 정도 더 오를 수 있죠. 거의 팔십까지, 최대 지금 보고 한 육십까지는 올랐으니까 팔십까지는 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즉 한 칠십 정도 오면은, 그러니까 너무 팔십까지 오를 수도 있지만 칠십 정도에서 이익 실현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저가에 잡았으면은, 그러니까 뭐 삼십이 전 이 가격대 삼십, 사십, 뭐 삼십, 사십에 잡았으면은 한 칠십 정도 오면은 이익 실현하시고 그냥 매매를 종료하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급적 오늘 금요일이니까 주말에 또 어떤 트럼프에 대한 어떠한 뉴스가 나올지 모르거든요. 그냥 무프로 괜히 들고 갔다가 월요일 아침부터 갭 하락할 수도 있으니까 요즘 주말에 모르거든요. 저 그런 경우가 워낙 많기 때문에 갭 상승하면 좋겠지만은 그, 그 확률은 뭐, 그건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이익 실현하시고, 어, 무프로 가시고, 어, 들어오 계신 분들은 한 칠십 정도에서 이익 실현하시고 이제 매매를 종료하시라는 겁니다. 지금 뭐 오락가락 합니다. 오늘 지표는 지표는 큰 건 없는데, 음, 크게 좌우할 건 없어요. 오늘 지표가 요거 아홉 시 삼십 분에 요거 세 개짜리 내구재 수주 전월 대비, 음, 요건 소폭 하락이네요. 그리고 핵심 내구재 수주 전월 대비, 이거는 또 비슷하게 나올 것 같은데, 이거는 그렇게 큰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만약 일시적으로 약간 내려왔다가 본장에 오면은 다시 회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지금 유럽장도 살펴볼, 유럽장 지금 모르고 있죠. 영국, 프랑스, 독일 지금 유럽장도 지금 기대감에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일단 그리고 어제 조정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아시아 증시는 어, 일본 약간 조정, 상해 거의 뭐 보합권, 항셍이 약간 올랐습니다. 어제 이게 많이 떨어졌잖아요. 나스닥이 제일 많이 떨어졌죠. 그러니까 오늘은 그 반발 심리, 반발 매수세로 좀 오르는 그게 있습니다. 특별한 호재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제 많이 떨어진 대한 반발 약간 기술적 지표로 오는 겁니다. 딱히 호재될 만한 거 없어요. 어, 환율은 조금 이제 안정되어 가죠. 이천이백 돌파하려다가 지금 약간 조정 주고 있습니다. 어, 국내 증시는 지금 뭡니까? 외국인들 또 삼천억 팔았죠. 코스닥도 팔고. 국내 증시는 지금 아직 안 좋습니다. 눈치 보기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오늘 만약에 나스닥이 상승해주고 월요일날 또 나스닥 선물이 에, 플러스를 유지해 준 다음에 국내 증시가 아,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나스닥 선물이 계속 플러스 있었는데 불구하고 이렇게 외국인이 많이 팔아서 지금 좀 하락했어요. 아직 뭐 이천, 아직 다음 주 뭐 이천 깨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미중 그 무역 분쟁에서 어떤 뉴스가 나오느냐에 따라 달린 것 같아요. 삼성전자도 지금 여기 간당간당하죠. 사만 이천, 여기서 뭐 한 뭡니까? 한 삼, 사 퍼센트만 떨어지면 사만 원 깨질 수도 있는 가시권이 있습니다. 지금은 불안한 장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아침에 매수해서 짧게 수익 내고 그냥 매매를 종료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지금 그러니까 보유하신 분들은 조금 더 들고 가셨다가 한 칠십 정도 오면은, 어, 매도하고 매물 끝내시고, 지금 아직 무포인 분들은 이런 저점을 일 분봉에서 이런 저점을, 어, 이런 지점에서 매수를 해서 육십 이상에서는 매수는 관망입니다. 최소한 오십오 아래에서 매수를 하시고 육십 이상에서는 관망 칠십에 매도하는 방향으로, 어, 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십 분봉입니다. 십 분봉. 십 분봉은 아직 그 중심선은 아직 깨지 않았죠. 지금 들고 가도 무방합니다. 어제 오일 보셨습니까? 오일이 엄청 하락했어요. 오일이 일 년에 <clears throat> 오 퍼센트 육 퍼센트 하락하는 게 잘 없는데 어제 뭐 삼, 종가상으로 삼 점 몇 달러인데 사 달러 이상 하락했었습니다. 이 최근 봐도 가장 큰 음봉이죠. 그러니까 이게 왜 오일이 내렸나 하면은 이렇게 경기 위축으로 인한 수요 감소를 염려해서 어, 하락했거든요. 보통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으면은 그 석유 수요가 이래 감소된다 이래 갖고, 에, 뭡니까 내리 폭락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장이 그러니까 지수하고도 원유도 상관이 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어제 골드하고 엔화가 또 안전자산이 어제 기 양봉 나왔죠. 지수하고 반대. 그러니까 연관 상관관계를, 음, 알고 계시면 좋을 겁니다. 엔화도 어제 보세요. 긴 양봉. 지수하고 반대로. 예, 그럼, 어, 이 시간 이후, 어, 요거 저점을 십 분봉에 요 저점을 이탈 안 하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오늘 만약에 이걸 이탈 칠삼이공을 이탈한다면은 뭐 완전 하락세로 접어든 거죠. 시가, 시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일단 그 시가를 유지하면서 일단은, 어, 잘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어떤 뉴스가 나, 그러니까 항상 지금 삼십에 사신 분들은 항상 엠아이티를 걸어 놓으세요. 다섯 틱, 안 그러면 열 틱, 안 그러면 뭐 이십 틱. 엠아이티를 항상 걸어 놓고 있어야 안전합니다. 언제 순식간에, 예, 급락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 났다고 해서 안심하지 마시고 항상 엠아이티를 걸어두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 뵙겠습니다. 이상 복리복리였습니다. 주말 잘 쉬세요.